안녕하세요, 헬무새입니다. 꼭 헬스장에 가야만 운동할 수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집에서 하루에 3분만 투자하고 체지방 연소와 골격근량의 증가 효과를 가져갈 수 있다면 이거야말로 꿀통 아니겠습니까? 물론 당연히 헬스장에서 운동을 오래 하는 게 효과는 더 좋겠죠. 거두절미하고 오늘 소개드릴 운동은 3분 버피 테스트입니다. 군필자라면 모를 수가 없는 운동이기도 한데요. 마치 유격훈련 때의 기억을 다시 끄집어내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실제로 이 운동은 1930년대 미국 생리학자인 로열 H 버피씨가 기초체력 테스트를 위해 만들었다고도 합니다. 이 악명 높은 운동을 하게 되면 우리의 신체는 금방 변할 수 있습니다. 버피 테스트를 3초당 1개씩 수행한다고 가정했을 때 3분을 초 단위로 환산하면 180초이므로 최소 50개는 가능하다는 뜻인데, 이 버피 테스트 50개가 무려 200칼로리나 태워주기 때문이죠. 이게 얼마나 대단한 수치인지 체감이 안 되시죠? 1kg의 살을 빼는데 8000칼로리가 필요하니 40일이면 1kg이 빠질 수 있는 수준입니다. 게다가 1시간에 600칼로리가 소모되는 중강도 달리기 20분과 버피 테스트 3분이 이론상 동일한 칼로리가 소모됩니다. 물론 여러분들의 몸무게에 따라 칼로리 소모의 속도는 차이가 있습니다. 맨몸 운동에서의 중량은 곧 자신의 체중이므로 근육이 없고 지방이 많은 분들일수록 힘들어지기 때문이죠. 실제 체지방 지수인 BMI에 따른 버피 테스트 수행 능력을 비교한 결과를 보면 확실히 BMI 지수가 낮은 집단일수록 버피 테스트의 수행 능력이 높다는 결과를 알 수 있고, 그 뜻은 비만인 분들일수록 체력 소모가 더욱 크게 일어난다는 뜻이니 같은 50개를 수행했을 때 다이어트에 더욱 많은 도움이 된다는 결론을 얻을 수 있죠. 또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골격근량의 증가에도 도움이 되는데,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 버피 테스트 자세도 익혀볼 겸 구간별로 나누어서 한번 파악해봅시다. 제일 먼저 올바르게 선 자세로부터 시작하여 손을 바닥에 짚고 다리를 쪼그려 앉았다가 뒤로 한번 빼줍니다. 그 이후 다시 다리를 앞으로 돌아오게 되는데요. 이 동작 어디서 많이 봤죠? 바로 팔굽혀펴기 동작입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우리의 다리는 점프하고 있기 때문에 하체가 뜨게 되고, 양팔로 버티는 과정에서 어깨와 가슴 근육과 같이 전반적인 상체 근육이 사용되어 근력 운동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은 일어서며 점프를 해줍니다. 다리를 일으키는 과정은 마치 스쿼트를 연상케 합니다. 스쿼트와 같이 이렇게 다리를 들어올리는 동작은 하체 근육 중 앞근육인 대퇴사두근을 사용하게 되고, 무게중심을 잡기 위해 코어 근육도 사용되니 대부분의 근육이 사용된다 할 수 있겠습니다. 아니 근데 점프하면 아랫집에서 올라오는 거 아닌가요? 걱정 마십시오. 이러한 분들을 위해 준비한 운동이 또 있으니까요. 바로 슬로우 버피입니다. 일반적인 버피 테스트와 크게 다를 건 없지만 다리를 뒤로 뺄 때 한 발씩 천천히 움직여주고 점프 동작은 생략하는 방식입니다. 이 운동을 일반 버피 테스트와 비교하면 난이도가 낮아서 운동이 안 되는 거 아닌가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점프가 포함된 버피 테스트를 3분간 50회가량 수행한 후 여러분들이 몸소 체감되는 지친 정도와 동일한 횟수의 슬로우 버피를 진행해주시면 그게 200칼로리의 소모량이 될 것입니다. 만약 BMI 지수가 25% 이상인 과체중이시라면 2분간 35개를 목표로 수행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전의 실험 결과에서 보면 42개를 수행해낸 표준 체중 집단에서 50개를 수행하였을 때 200칼로리가 소모된다는 결론이 있었으니 과체중이시면 35개만 하더라도 200칼로리를 소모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제 더 이상 시간이 없다는 변명이 통하지 않습니다. 일어나서 운동할 일만 남았으니 최단시간 투자로 최고의 다이어트 효과를 누리십시오. 이상 헬무새였습니다.
I guess that ignorance is bliss. Take me back to before the new.